리틀 성경동화 구약 23권 기드온의 300 용사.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에서 풍요롭게 살았어요. 하지만 여호수아가 죽자 백성들은 점차 하나님을 잊었어요. 하나님은 화가 나셨어요. 이웃나라에 침략을 받게 하셨지요. 사사기 6에서 7장. 시간이 흘러 여호수아가 세상을 떠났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가나안 땅에서 풍요롭게 살았어요. 그들은 편안해지자 점점 하나님을 멀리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나쁜 짓을 하면서 뉘우치지도 않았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명령도 지키지 않았어요. 하나님은 화가 나셨어요. 그래서 이웃나라 사람들이 그들의 곡식을 모두 빼앗아가게 하셨지요. 미디안 사람들은 논밭의 곡식과 양과 소까지 빼앗아갔어요. 심지어 이스라엘 사람들을 죽이기도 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산속에 굴을 파서 살아야 했어요. 그제야 그들은 잘못을 뉘우치기 시작했답니다. 하나님께 살려달라고 기도했지요. 하나님은 그들의 기도를 들어주셨어요. 하나님은 기드온이란 사람을 뽑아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구하시려고 했어요. 어느 날 기드온이 미디안 사람들에게 들킬까봐 몰래 밀 이삭을 떨고 있을 때였어요. 하나님은 천사를 기드온에게 보냈어요. 큰 용사여, 너는 이스라엘 백성을 구할 것이다. 깜짝 놀란 기드온은 천사에게 말했어요. 저희 집안은 보잘것없어요. 제가 어떻게 그런 일을 하겠어요? 기드온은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들판에 양털을 갖다 놓겠어요. 내일 양털만 이슬에 젖고 땅바닥은 말라있게 해주세요. 그러면 믿을게요. 다음날 아침 양털만 이슬에 젖어 있고 땅바닥은 말라 있었답니다.
기드온은 다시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이번엔 양털은 말라있고 땅바닥만 이슬에 젖게 해주세요. 그러면 정말 믿을게요. 다음날 아침 기드온이 기도한 대로 되어 있었어요. 이제 기드온은 용기가 생겼답니다. 하나님은 기드온에게 미디안 사람들과 싸울 군사들을 뽑으라고 하셨어요. 기드온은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사람들을 이끌고 물가로 갔어요. 자, 마음껏 물을 먹으시오. 어떤 사람은 물에 얼굴을 담그고 먹었고 어떤 사람은 물을 손으로 떠서 먹었어요. 기드온은 손으로 떠서 먹은 사람들만 뽑았답니다. 모두 300명이었어요. 그들은 언제든지 재빨리 움직일 수 있는 사람들이었지요. 그날 밤 기드온과 300명의 군사는 적군이 있는 곳을 에워쌌어요. 그들은 동시에 나팔을 불며 항아리를 깨뜨렸어요. 그런 다음 항아리 속에 숨겨두었던 횃불을 휘둘렀지요. 적군은 깜짝 놀랐어요. 그들은 어둠 속으로 달아나면서 자기 편끼리 칼을 휘두르기 시작했어요. 이렇게 해서 기드온의 군사들은 승리를 거두게 되었답니다. 기드온을 중심으로 굳게 뭉친 이스라엘 백성들. 미디안 사람들은 이스라엘을 7년 동안 괴롭혔어요. 추수 때가 되면 많은 군사들을 거느리고 와서 곡식을 빼앗아가고 이스라엘 사람들을 죽였어요. 이번에도 그들은 이스라엘의 양식과 가축을 빼앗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그들의 생각은 틀렸어요. 그때 이스라엘은 기드온을 중심으로 굳게 뭉쳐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들을 물리칠 모든 준비를 다 하고 있었지요. 자, 오늘의 성경 질문 1. 미디안 사람들은 어떻게 이스라엘에 쳐들어왔나요? 아말렉 사람들과 동방의 유목민들을 모았어요. 그들과 함께 이스라엘을 공격했어요. 낙타를 이용하여 빠르게 사막을 건너왔어요. 질문이 하나님이 기드온을 내세운 이유는 무엇인가요? 기드온은 이스라엘 12지파 중에 가장 약한 므낫세 사람이었어요. 하지만 그는 겸손했어요. 하나님은 이처럼 약한 사람도 강하게 쓰실 수 있어요.
질문 3. 기드온이 기적을 요구한 목적은 무엇인가요? 하나님의 뜻을 확실히 알아보기 위해서였어요. 하나님을 따르고자 하는 목적이었지요. 오늘의 성경동화 끝.